네, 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열한 시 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리플의 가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암호화폐가 좋지 않다 보니 또 리플이 공격받을 때가 왔다고 생각하는데요. 엑스알피는 이제 밈코인이다 라는 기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여러분께 한번 설명드려보고요. 네, 구독자 팔만 팔천칠백 명, 구독과 좋아요 종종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네, 드리겠습니다. 제 멤버십 간단하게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 유튜브 멤버십 최고급 과정 고량주 과정입니다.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가입하신 분들은요, 코인키스 메인 화면에서 게시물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게시물을 터치하시고 나오는 이거 사 대 보조지표, 제가 이러이러한 위치, 이러한 위치는 어, 단기 저점 뭐 이런 게 어, 공개가 되는 그러한 마법의 보조지표라고 어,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도 그게 어쨌단 말이냐 이런 생각이 든다면 뭐 더 이상 저는 말씀드릴 게 없네요. 예, 거기까지. 어제는 해인 회장님께서 어, 가입하셨네요. 네, 다른 분들도 이렇게 가입해주고 계시는데요. 진심으로 환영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입하신 분들은 네, 다른 분들 가입 안 하고 있을 때 얼른 하루라도 빨리, 하루라도 빨리 이것을 세팅하셔서 여러분의 무기로 만드시고 열심히 연습하셔서 보는 능력을 기르셔서 빨리 단기에 체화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제가 누른 것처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격을 보고 또 하나하나씩 <coughs> 죄송합니다. 가격을 보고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새벽간의 움직임 간단하게 보시면 새벽간에 지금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한 시간 봉 좀 그렇군요. 십오 분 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 삼천육백이십삼 원까지 또 떨어졌다가 이렇게 됐다가 지금 살짝 수화 매물이 어, 나오고 있다. 새벽간에 뭐 움직임이 나빴다고는 하기 좀 그렇고, 음, 그리고 지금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살짝 어, 수화 매물이 나오고 있는 그런 분위기다. 거래대금이요, 너무 말랐어요. 야, 에이아이 식스틴 주는 와, 좋았네요. 음, 그렇습니다. 뭐, 자, 어쨌든 간에 어, 비트코인, 어, 뭐 이더리움 전체적으로 이렇게 거래대금이 어, 살아나지 않고 있다. 지금 투심이, 투심이 굉장히 죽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진짜 이거는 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어, 얼마나 나중에 올리려고 지금 이렇게 누르고 있나? 이거는 지, 난이도가요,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더 높게 느껴지는 이유는 지금 금리 인하 시즌인데도 이렇게 누르고 있다는 게 상당히 더 인상적입니다. 이제 금리 인하는 삼십구 일을 앞두고 있는데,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육십삼 퍼센트 여전히 네, 금리 인하 확률이, 어, 좀 그래도 이제 금리 동결이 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늘 말씀드리지만 데이터를 보시면 된다. 육십삼 대 삼십칠 여전히 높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 어, 가격을 계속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있다는 것은, 어, 투심이 많이 죽었어요. 네, 근데 저는 투심이 많이 죽은 게 나쁜 거죠. 네, 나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다 죽여놓고 이제 어느 순간 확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럼 그때 가서 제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세력을 우리가 이길 수는 없습니다. 세력에 순응하되 그 와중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 추구를 해야겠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엑스알피는 밈코인 이 비판이 있었다. 저는 이런 것들 역시 세력들한테 떼를 쓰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 기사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요. 기사는 좋은 기사죠, 당연히. 근데 그 기사의 내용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자의 내용이 아니고 기사. 이 기사의 내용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기사에 들어있는 이 내용이 그냥 떼쓰는 거다. 엑스알피의 핵심 사용 가치가 약화됐다는 논쟁. 저런 논쟁은 어떤 논쟁이냐면 제가 바로바로 그냥 반박하겠습니다. 아, 양자 컴퓨터. 혹시 지금도 양자 컴퓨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는 분도 있으십니까? 양자 컴퓨터가 개발된다는데 는대충? 는대충 던대충 이렇게 하니까 무슨 말인지 몰라서 계속 는데 던데 하시나? 뭐뭐 양자 컴퓨터가 발, 발명이 아 저기 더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에 압박을 준다는데 셧다운 되면 떨어진다던데 이런 질문은 하지 말자. 네. 남의 말 듣고 그 질문은 할 필요가 없다. 이 시간에 그 시간에 현재 상황을 잘 직시하는 게 낫다. 그래서 어, 논쟁이 붙는 것은 퍼드일 수도 있고 퍼드의 목적일 수 있고 아니면 떨어질 때마다 나오는 그 시즌 종료와 비슷한 그런 기사들. 아까 양자 컴퓨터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심심하면 나오거든요. 양자 컴퓨터, 양자 컴퓨터 이야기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리플, 아니죠, 비트코인 구백만 원일 때 나왔습니다. 이야기가 구천만 원이 아니고요. 비트코인 구백만 원일 때 이야기가 나왔다고요. 그 떼묵은, 이게, 그러니까 리플도 마찬가지. 맨날 그런 이야기였어요. 저거 쓰임새 있어? 이제는 쓰임새 있어? 이런 이야기가 식상한, 식상해서 그런지 이제 밈코인 아니야? 엑스알피가 밈코인이다.
엑스알피가 밈코인이라면 아, 리플 씨이오가 있을 필요가 없고 리플 씨티오가 기술적인 고문이 있을 필요가 있나요? 밈코인인데 그냥 재미로 만든 건데, 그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개적으로 문제를 어떻게 제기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음, 하나하나씩 간단하게, 뭐 길게 볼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유니언, 어, 웨스턴 유니온에서 솔라나 채택하고 스위프트가 아니라 리, 리니아를 선택한 사례를 언급하면서 오랜 기간 강조된 글로벌 결제 브릿지서사와의 괴리를 지적했다. 그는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영역을 주도하는 상황에서 엑스알피의 기능이, 이게 참 이렇게 그 이렇게 반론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뭔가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그 복잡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복잡한 기술이죠. 그러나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의외로 단순한 논리를 이해를 못하나? 저희 방송은 왕초보급 방송이기 때문에 저는 아주 쉽게 말씀드리잖아요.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 엑스알피는 기차라고 말씀드렸습니다. XRP 레저는 네, 기차가 다닐 수 있는 기찻길, 철로 라고 비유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면 끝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영역을 주도하는 상황에서 엑스알피의 기능이 희미해졌다. 엑스알피의 기능은 희미해졌지 않았고요. 오히려 더 홍보가 덜 돼 있기 때문에 홍보를 더 해야 되는 그런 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십삼 년에 리플 랩스의 기간 동안에 약 사 년 동안을 법적인 리스크에 시달려서 제대로 길을 피지, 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길을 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엑스알피의 기능이 희미해졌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 어폐가 있다. 스테이블 코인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네, 달러, 달러에 pegging되기 위해서, 일 달러에 고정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스테이블 코인. 엑스알피는 고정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국제송금의 혁신. 뭐 이런 이야기 해야 됩니까? 많이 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비관론자, 비판론자들은 엑스알피가 리플 사업 자금을 마련하는 수단이다. 이것도 해묵은 논쟁이죠. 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XRP, 아, 저 리플이 그런 회사였다면 권도형 루나 있죠? 처럼 진작에 들통나고 리플 씨이오는 진작에 도망다녔을 겁니다. 네. 사기는 초단기여야 돼요. 초단기. 사기는 초단기여야 된다고요. 왜냐하면 길어지면 누군가 어떤 그 열의 아홉은 사기에 걸려들겠지만 그 이렇게 명석한 한 명이 있어요. 소수의 한 명이 그 약점을 찾아냅니다. 그 사기라는. 그러면 그게 이제 확산이 되죠. 그러니까 사기는 오랫동안 지속되기는 힘, 힘들어요. 뭐 그렇습니다. 근데 리플은 계속 지금까지도 계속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어떤 정치적인 또는 법적인 탄압을 받은 그런 안타까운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은행이 XRP 사용에 관심을 보이지 않았고, 은행이 엑스알피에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이유는 관심은 보였지만 법적인 리스크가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등 네, 끝까지 지켜보는 겁니다. XRP 판매가 운영자금과 소프트웨어 개발 재원을 마련하는 역할을 해왔다? 그건 맞죠. 예, 운영자금, 소프트웨어 개발. 이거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 이게 뒤집어서 얘기하면 재투자잖아요. 엑스알피를 커뮤니티 기반 가격을 가진 가격 움직임을 가진 밈 자산과 비교하며 실사용 가치가 아니라 지지층, 지지층 결속이 가격을 설명한다. 네, 실사용 가치가 있습니다. 뭐 저는 뭐 반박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반박의 근거가 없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XRP, 그리고 중요한 건 다 안 좋은데 꼭 엑스알피만 공격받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가장 무엇보다 아, 중요한 것은 제가 요, 이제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스테이블 코인 시대에 엑스알피가 필요 없다라는 주장은 아, 저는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 간의 브릿지 역할, 가교 역할, 뭐가 합니까? 네, XRP 레저가. 그리고 아까 두 번째, 은행이 엑스알피를 안 쓴다? 이미 여러 국제 결제망에서 실사용 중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탄압을 받은 지 얼마, 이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풀린 지, 탄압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음, 열심히 홍보를 해야겠죠. XRP 판매가 리플, 리플 자금 조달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 그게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요. 그리고 오히려 에스이씨, 아, 이천, 이천십, 아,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일에 약식 판결 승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에 최종 판결 승소, 이걸 통해서 오히려 엑스알피는 법적으로도 정당성을 부여받았다. 밈 자산 수준, 수준이다. 뭐 그거는 뭐 반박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엑스알피가 밈코인이라니요. 네, 그거는 본인의 무식을 드러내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신, 분석, 비트코인 상승 전환 가능. 사 년 암호화폐 사이클이 끝났다. 불확실, 지금은 불확실성 속에서 자본이 금과 기술주로 이동하실, 이동하는 것뿐이지, 이동하는 것일 뿐이지. 이제 앞으로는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의 각광을 받을 것이다. 암호화폐가 각광을 받을 것이다. 미중 다음 주 무역협정을 체결할 것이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는 나스닥이 좋지 않아서 불가피하게, 어, 암호화폐, 비트코인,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가 커플링이 돼서 좀 안 좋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제 그 미국과 중국이 합의를 봤던 것들이 서서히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그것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게 될 것이다. 가격에 반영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측합니다. 이번 주 거래소에서 이십억 비트코인 출금. 네. 거래소에서 빠져나가는 것은 강세 시그널 맞죠? 이렇게 간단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지금 리플의 가격은 삼천칠백사십일 원, 삼천칠백사십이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네, 주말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어, 회복력, 회복력을 보인 상태에서 다음 주에 또 나스닥 열리면 십일월 장은 화끈한 장이 되기를 저 개인적으로도 바라겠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 언제 주말간에 딱 가입하셔서 네, 하나하나 공부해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드라마 같은 거 볼 시간에 조금 시간 내셔서 여러분 투자 공부 다 하시잖아요. 네, 투자 공부를 무슨 책을 사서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거 한 방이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그건 직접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하시고 이따 두 시 반에 뵙겠습니다.